준비 안 됐는데?
아, 네. 그러면
찍다 보면 생각나겠죠 뭐. 제가 좀 이제 예, 위쪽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제 앉은 키가 좀 커요. 최대한 위로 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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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손 안 나오죠?
나옵니다.
나요?
네.
어떻게 해요? 네. 예, 안녕하세요. DB증권 리서치센터의 자산전략팀장 문홍철입니다. 저희가 다음 주 어, 세미나 일정이 잡혀 있는데요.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또 재밌는 얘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저희가 드릴 말씀은 뭐 요즘 워낙에 예, 트럼프 관련된 여러 가지 이제 이슈들이 있는데, 어, 최근에 스티브 미란이라고 하는 어, 미국 백악관의 경제자문위원회에 계신 분이 뭐 중요한 보고서를 지난해 십이월에 썼는데 요즘 들어서 다시 이제 회자가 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전체적인 달러에 대한 전략, 무역 전략, 그것이 이제 우리나라 경제나 글로벌 주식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 하고 환율과 채권 금리에도 중요한 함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내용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겠고요. 어, 더불어서 이러한 정책이 펼쳐졌을 때 이제 주로 관세를 많이 활용을 할 텐데, 뭐 많이들 관세는 인플레이션이니까 채권 금리에는 상방 요인 아니겠냐, 이렇게 너무 쉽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경제라는 복잡계가 이렇게 단순하게 움직이진 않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저희들이 과거 역사의 사례나 어떠한 우리의 인사이트로 이 관세를 인플레이션이나 성장에 영향을 미칠 것인지에 대해서 좀 다른 시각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과적으로 미국의 성장률이 일월 달부터 아주 빠르게 둔화가 되고 있는 요상한 모습이 이제 보이는데, 그것이 많이들 얘기하고 있는 후행적인 설명이 아니라 선험적으로 미국의 기준금리의 고금리 영향이 어떻게 영향을 시차를 가지고서 미치는지, 그리고 특히 저희가 중요하게 보고 있는 미국의 성장의 가장 첫 번째 우선순위인 대규모 이민이 빠르게 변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결합했을 때 향후에 미국의 경제가 어떻게 움직여 나갈지 하고, 이에 따라서 주식이나 금리, 외환 쪽 전략을 어떻게 가져가야 될지에 대해서 주로 여러분들한테 이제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시?
써도 될 것 같은데.
어, 다행이다.
네. 댓글에 달렸어요.
뭐라고요?
그 월간 말고 주간을 원합니다.
제가 도저히 출장도 많고 어, 고객 세미나 일정이 쉽지 않습니다.
음,
그분한테 댓글을 좀 달아주세요. 아, 예.
잖아요. 어려운 아니에요?
아니에요. 전혀 그렇지 않아.
아, 준비할 게 많으셔서 그런가요?
예, 준비할 게 너무 많아. 지금 여기서 녹화를 한 시간 하면 준비 한 다섯 시간, 여섯 시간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쉽지 않아요. 네.
그럼 한 달에 한 번으로 가요.
다행입니다. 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